자, 이번에는 정수라는 말이 안 나오고 실수라는 말이 나와. 실수. 실수. 그러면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사용하면 돼. 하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0꼴 이렇게 제곱으로 만들어. 두 개를. 이것도 제곱, 이것도 제곱. 그럼 제곱했는데 0 되려면 a가 뭐가 돼야 돼? 0 되고 b도 뭐야 돼? 0이 돼야만 0이 되겠지, 그지? 실수니까. 그렇게 만들거나 아니면 x도 실수도 y도 실수니까 x에 대한 내림차순을 하든 y에 대한 내림차순을 하든 둘 중에 하나 내림차순을 정리한 다음에 실수를 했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으니까 0보다 크다만 쓰는 게 아니라 크거나 같다까지 쓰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2번이 이렇게 돼 있어. 방정식 x도 y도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은 이렇게 방정식 하나예요. 그런데 이걸 풀어달라 했는데 실수라는 조건이 있네. 정수가 아니라. 그죠? 그럼 두 가지 중에 하나겠지, 그죠? 선생님 판별식 좀 편해서 판별식을 먼저 풀어볼게. 자, 그러면 x에 대한 내림차순이든 y에 대한 내림차순을 정리하면 되는데 x제곱 요거 2x제곱 있으니까 2x제곱 x에 대한 내림차순이 x에 대해서. 그 다음에 x제곱은 저거 하나밖에 없죠?
네.
그쵸? 그러면 x 하나 있는 거 뭐 있어요? 2xy 여기 2x 있죠?
네.
2로 앞에 쓰고 y 플러스 1 해서 x는 뒤쪽에 쓰고, 맞죠?
네.
그 다음에는 나머지 써봐. 불러봐. 뭐 있어?
y제곱
y제곱
플러스 1 1
플러스 뭐? 1은 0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2가 있으니까 짝수 차인 판별식을 쓰자. 그지?
네.
요게 b-잖아요. 그죠? b- 제곱 마이너스 a c는 y제곱 플러스 1 요거 맞죠? 얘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거나 같다. 돼요 안 돼요?
돼요.
자, 전개해봐요. 불러봐요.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 전개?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는
그럼 정리하면 이렇게 한 거야. 마이너스 y제곱 그 다음 2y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나, 맞죠?
네.
근데 최고차 앞에 마이너스 양변 마이너스 곱해야죠?
네.
곱해봐요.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은 0보다 크거나 같다.
아니죠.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 바뀌어 안 바뀌어?
0보다 작거나 같다.
뒤에서 부등식 같은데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은 바뀌어 안 바뀌어요?
바뀌어요.
바뀌어요. 자, 이거 완전 제곱식이죠?
네.
뭐예요? y 마이너스 1의 제곱 완전 제곱식이잖아요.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제곱했는데 0보다 작은 경우 있어요?
아니요.
없죠? 0인 경우죠?
네.
그럼 뭐예요? y는?
0, 1.
y 마이너스 1이 0이니까 y는?
1.
이거밖에 없네요. 됐죠?
네.
y가 1이면 식을 여기잖아, 원래 식이. y가 1 대비해서 정리해봐. 불러? 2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 되겠지, y가. 1 더하기 1이잖아요. 그죠?
네.
양변에 2로 나눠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X 플러스 1.
완전제곱식. 여기서. 그럼 x는 얼마? 이게 0이니까.
마이너스 1.
그럼 x는 마이너스 1, y는 1. 끝나네요. 할 수 있겠죠?
네.
다른 방법으로 할 건데 이거 먼저 하고 했으면 했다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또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요. 어떤 방법이 돼 있어요? 실수란 말 나오면 어떤 방법이 돼 있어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0 이런 꼴로 만들어내는 게 있죠?
네.
그래서 뭐가 돼? A가 0 그리고 B가 0 이렇게 된 걸 이용해서 문제 풀이를 했죠?
네.
자, 그럼 얘를 완전 제곱식의 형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잘 봐봐. 여기 XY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2xy가 있으면 앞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y제곱 하나 있어야 되고 x제곱이 하나 있어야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y제곱은 얘는 이렇게 따라왔고, 그죠?
네.
2x제곱, x제곱 두 개인데 하나 줬으니까 하나를 이쪽에서 써서 2x 플러스 남아있는 얘들하고 쓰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얘가 뭐예요? 완전 제곱식이 됐고요. 얘도 뭐예요? 완전 제곱식이 되잖아요. 이렇게. 이걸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럼 얘가 0이니까 x 플러스 y가 0. 그죠? 또는 얘가 0이니까 x는 얼마? 마이너스 1. 맞죠?
네.
X가 마이너스 1이면 y는 얼마예요? 1. 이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나올 수 있죠. 근데 잘 봐요. 다시 한번. 잘 안 보이는데 이거를 a제곱 플러스 b제곱 만들 때 여기는 xy가 있네? 근데 2xy야? 그럼 x제곱도 있어야 되고 y제곱도 있어야 되는데 얘는 y제곱은 그대로 따라오면 되는데 이게 x제곱 두 개네? 그럼 x제곱 하나 주고 또 하나는 뒤에 써주니까 아, 뒤가 완전 제곱이 되는구나. 그죠?
네.
해봐요.